지금부터 깜깜한 밤에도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전기 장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장치는 우주 공간에 있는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장치입니다. 현재 여기 보이는 계측기는 2.003, 2.004V를 표시하고 있습니다. 제가 말하는 사이에 0.01V가 올라갔죠. 네, 이 장치에는 어떤 외부 장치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종이컵 4장과 테스트기, 그 다음에 제가 A4 사이즈 크기로 가려놓은 그 속에 저희 비밀 무기가 있습니다. 그 비밀 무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안에 저희는 어떤 것도 설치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유리를 받치기 위해서 종이컵 4장, 그 사이는 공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이 공간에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사이에도 지금 전압이 2.006V로 상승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이 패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열었는데 저희 안에 요 패드가 들어있죠. 그 다음에 여기 LED 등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장치에는 capacitor. 그러니까 이 장치에는 저희가 갖고 있는 장치가 이게 이렇게 아주 간단합니다. 이 패드 하나, 그 다음에 capacitor, LED 등. LED 등은 전기가 생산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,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길이죠. 물론 테스트하기도 있지만은 2.008V로 올라갔습니다. 자, 이 LED 등에는 플러스 단자가 지금 연결되어 있고요. 자, 이 마이너스 단자를 제가 테스트하기 극선에 같이 마이너스 붙여 있는데 이걸 한번 켜보겠습니다. 불이 들어오는지. 네, 불이 들어오고 있죠. 네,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작은 전기지만은 뭐 작은 패드로 무한 전기를 야간에도 생산할 수 있는 무한 전기를 만들어냈습니다. 앞으로 이 전기 장치는 전산업 분야에 응용할 내용이며 앞으로 깜깜한 밤에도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